도대체 왜, 뭐가 문제냐? 편의점 샛별이 누가 잘못했을까? 안녕하세요. 아니면 말고의 블러드홍입니다. 블러드홍만의 시선으로 드라마를 읽어보는 드라마 비평 채널이고요. 이 영상은 BCPF 1인 방송 제작스쿨 교육 영상입니다. 제가 준비한 드라마는 편의점 샛별입니다. 쌈 잘하는 고딩이었던 그 김유정이 이제 22살 여성이 돼서 그 편의점을 운영하고 있는 지창욱의 편의점에서 알바를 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알콩달콩 사랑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편의점 샛별이 같은 경우는 시청률이 8.7%, 최고 나와야 9.2%. 이게 시청률이 아직까지 한 자리야, 한 자리. 왜 이게 한 자리일까? 편의점 샛별이 누가 잘못했을까? 이 대본 같은 경우는 손근주 작가, 과거에 달콤쌀벌 패밀리, 엄마가 먹일래 꿀단지, 하자 전담반 제로, 그분이 오신다 코끼리, 예능 출신의 드라마 작가라는 거죠. 이분도 이 편의점 샛별이도 보다 보면은 뭐 기생충에 나온 그 운전수를 저기 그 시험 보는 테스트하는 과정으로 차 안에서 뭐 이렇게 커피 한 잔 들고 있듯이 요 장면에서도 이걸 패러디했고, 그다음에 뭐 존 트라볼타의 펄프픽션에 있는 나오는 춤을 패러디한다거나 유명하다 싶은 것들에 대한 그 드라마나 이런 것들 한 장면 빠르게 캐치해서 모든 그 대본에 녹여냈죠. 이게 아마도 시트콤 작가이기 때문에 이런 빠른 센스가 이런 대사의 뭐 재미 이런 것들을 좀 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문제는 뭐냐면 시청률이 한 자리인 이유는 뭘까? 김유정이 고딩이었을 때 호구같이 생긴 지창욱한테 다가가서 담배 사달라 그랬다가 담배가 아니라 은단을 사다 주는 그 지창욱을 보고 김유정이 그 남자한테 다가가서 키스를 하죠. 그리고 그 짝사랑이 이어서 편의점까지 찾아오고 그 남자를 계속해서 짝사랑한다. 이게 이해가 됩니까? 저는 그 부분에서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너무 좀 설득력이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, 공감이 좀 되지 않는다. 두 번째, 그러면 연출력에는 문제가 없을까?
이 편의점 샛별이 같은 경우는 이 배우들보다도 더 유명한 게 연출가입니다. 연출가. 이명우 PD, 작년에 이제 열혈사제를 만들었던 PD인데요. 맨 처음에 만들었던 게 오리, 그 다음에 발리에서 생긴 괴물, 무사 백동수, 두 여자의 밤, 귓속말 이런 그 드라마들이 되게 많은데 거의 대부분의 시청률이 한 14%에서 22%, 거의 기본 두 자리는 만들어줬던 그런 드라마였고, 그래서 되게 유명하고 성공한 드라마. 그래서 그 배우들과의 인연도 되게 많죠. 카메오 출연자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. 정준호, 탁재훈부터 해갖고 열혈사제의 그 조연들도 막 나오는데, 이분이 하시는 일 중에 하나는, 그러니까 문제는 이 지창욱을 중심으로 두 여인의 연기력, 감정선 이걸 따라가는 연출력이 하나 있고, 또 하나는 이 주연들을 받쳐주는 아주 조연들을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모습이 있습니다. 이 음문석이라고 하는 열혈사제에서 그 충청도 말씨 쓰는 건달 깡패, 그래서 우리 씬스틸러라고 불렀는데, 이번에도 그래서 그 사람이 다시 음문석에 다시 출연하고, 그 웹툰 작가로 그럴 때는 뭔가 막 신음소리도 내고, 이게 약간 선정적이기는 하지만 보는 데는 있어서 보는 재미가 있죠. 그리고 문제는 이게 그렇다고 메인 줄거리를 풍성하게 만들지는 못하잖아요. 어떻게 한계를 감춰주는 역할을 하지만 한계를 극복해내지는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, 이런 안타까움을 좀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. 남은 거는 연기력. 연기력은 어떤가? 일단 지창욱은 편의점 남자로서 착하고 순박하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청년이죠. 나름대로는 나쁘지 않은데 그렇다고 더 잘한다, 한 방이 있다 이렇게 보여주지는 못합니다. 열혈사제 같은 경우는 김남길이 대놓고 나도 코믹하겠다, 코미디 하겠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좀 코믹할 때는 굉장히 코믹하게 그 코믹함을 극대화시켰던 모습들이 있다면, 그 지창욱의 연기는 기본의 정석은 따라가고 있지만 더 시원하게 코믹을 보여준다거나 이런 모습들은 없어요. 말하자면 김남길과 비교했을 때의 그 대놓고 나 코믹한다, 코미디 연기한다 이런 모습들이 없는 그냥 쏘쏘. 여자 주인공 김유정은 어떤가? 김유정 같은 경우는 22살의 어린 그 여성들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모습이죠. 문제는 그거 하는 연기가 그 완벽하게 아, 녹아난 모습이다, 연기를 깊게 이해하고 그 역할을 한다, 이런 느낌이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. 해를 품은 달 이런 걸 통해서 이미 아역 시절부터 유명했었잖아요. 성인이 돼서 했던 주연으로 자리 잡고 했던 드라마를 보면 구르미 그린 달빛, 박보검과 나왔던 거, 그 다음에 일단 뜨겁게 청소하라, 그 다음에 이번 세 번째 편의점 샛별이인데 모두 원작이 있는 드라마, 원작이 인기가 있었기 때문에 안정적이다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이제 편의점 샛별이 같은 경우는 이명우 PD라고 하는 그를 믿고 선택하지 않았을까. 자기의 주관보다는 주변의 배경을 보고 선택한 게 아닌가라는 살짝 아쉬움이 듭니다. 이제는 좀 작품을 고르는 눈을 좀 높여야 되지 않을까. 메인 줄거리의 문제를 극복하지 못하면서 연출력으로 커버를 해보지만 거기에는 좀 연기력이 그렇게 막 특출나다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이 3박자가 엇박자가 나면서 나타나는 문제가 바로 시청률 한 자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제 10회까지 방송을 했는데 앞으로 이제 이게 16회까지 한다고 하면 아마 시청률은 그래도 두 자리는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 드라마는 해피엔딩으로 갈 것이고 김유정과 지창욱이 러브라인을 그리게 될 것이고 여기를 받쳐주는 조연들, 음문석과 그다음에 김유정 친구, 그다음에 김선영이나 이런 주변 그 조연들이 충분히 더 많은 에피소드로 재미있는 그 씬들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더 재밌게 편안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아마 시청률은 더 올라갈 것이다. 지난주에 미쓰리는 알고 있다 결말, 살인자는 누구였을까? 용의자로 부사장, 그 다음에 형사, 그 다음에 미쓰리, 이 세 명 중에서 꼽는다면 저는 미쓰리가 될 것이다. 뚜껑을 열어보니까 드라마를 끌고 가는 데 있어서 장치였을 뿐이고 실제 그 드라마에서 살인자는 이 부사장의 와이프였죠. 부사장의 아내. 부사장의 아내가 얘를 죽였고 알고 보니 당시에 그 뺑소니범은 동생이 아니라 동생인 그 부사장이 아니라 부사장의 와이프, 그러니까 대기업의 딸이었던 그 와이프였던 거죠. 태준수님, 한청님 얘기해 주셨던 그 편의점 샛별이 이렇게 아이디어 내주신 태준수님께 감사를 드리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드라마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